안녕하세요. 자유유튜버 자윤입니다. 오늘은 이제는 반도체를 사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사실 삼성전자 이야기를 제가 처음 한 것은 이천십구 년 유월이었고요. 자, 그리고 작년 시월부터 또다시 제가 반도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지난 사월에도 제가 반도체 관련되는 이야기 한번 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렇지만 자, 올해 상반기 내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 자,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는 반도체를 사야 될 때가 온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오늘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자, 이제는 반도체를 사야 하는 이유 세 가지. 자, 그러면은 피피티 화면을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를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자, 반도체 업종 하반기에는 좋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이 있습니다. 자, 물론 전망이 다 맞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믿어볼 만합니다. 증권사 한두 군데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대다수의 증권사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시장 분위기적 상황적으로 이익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익 증가 예상치 대비 주가가 가장 안 오른 업종이 반도체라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하반기 이익 증가가 예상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십일조 뚫을 것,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 눈높이가 높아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 자, 그리고 삼성전자 부동의 일 위, 디램에서는 삼십 년, 낸드 이십 년째. 자, 그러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삼성전자가 잘 되면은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다는 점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는 최악은 지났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성전자하고 반도체 업종의 이익 전망치 그리고 개별 종목들의 전망에 대한 이야기는 증권사 리포트나 신문기사 한번 찾아보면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반도체 업종 분위기가 서서히 좋아지고 있고 하반기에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생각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를 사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바로 개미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팔기 시작했다는 데 주목해야 됩니다. 자, 매우 중요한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떻게 본다면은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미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일월, 이월 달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많이 샀던 개미들 지금 약 사, 오 개월 정도 조정받다 보니까 힘들어서 지쳐서 나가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급등하는 것들 상대적 박탈감 느끼면서 그쪽으로 수익을 찾아서 각종 테마주로 몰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동안 개미들의 최선호 주식으로 불렸던 삼성전자 매도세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동학개미 순매도 일 위로 올라섰다고 합니다. 특히 유월 순매도 일 위로 삼성전자, 기아차, 현대차, sk하이닉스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자, 순매수 일 위로 포스코, 두산중공업, 에이치엠엠, 롯데케미칼, 엘지화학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보면은 포스코와 두산중공업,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상당히 사월, 오월, 유월 핫한 종목이었는데 이쪽으로 이제 몰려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제가 살펴본 바에 따르면은 오월 이십삼일 이후 자, 최근 약 삼 주 동안 개인 순매도 상위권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조회를 해봤는데요. 자, 약 삼 주 동안 개인들이 가장 많이 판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겁니다. 기아차, 카카오, 현대차, 한국전력 이렇게 있는데, 자, 공교롭게도 개미들이 이렇게 많이 판 종목들 최근에 주가 움직임 상당히 좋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개미들이 많이 빠져나가면서 어느 정도 상승의 기운이 돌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자, 외국인들의 매수 상위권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 매수 상위권 일 위가 카카오, 이 위 삼성전자, 삼 위 기아차, 사 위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자, 이렇게 오 위 이내에 지금 포진해 있는데요. 자, 외국인들 상당히 냄새를 잘 맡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들은 비교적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 시장에 접근한다는 점에서 그렇다면은 하반기 또는 내년 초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물론 긴 기간은 아닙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지금 최근 삼 주 동안 외국인의 매수가 시작됐다는 것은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기관 역시 매수 상위권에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기관들 외국인들보다는 한 발 느리지만 그래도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관련 종목들에 관심 가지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를 사야 하는 이유 세 번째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이유가 아닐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죠. 자, 저는 반도체 업종, 반도체 종목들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계속 사모으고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 반도체 업종에 포함된 몇 개 종목들을 꾸준히 사월부터 사모았고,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운용하는 전체 계좌에서 비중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줄곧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최소한 내년까지는 들고 가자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는 반도체가 오르길 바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사 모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자, 첫 번째로 하반기 실적 전망이 좋다는 겁니다. 물론 하반기 실적이 좋아질 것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 것들 주가 움직임 상당히 좋고 그런 업종, 기업들 주가 움직임 지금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렇지만 반도체의 경우에는 실적 전망치가 상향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오르지 않은, 상대적으로 덜 오른 업종이기 때문에 반도체에 한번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재미가 없지만 오히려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재미가 없을 때 미리 가서 기다리는 전략, 그런 것들이 나중에 우리를 또 웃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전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개인들이 반도체 관련주들을 팔고 있다. 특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관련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또 반대로 기관과 외인들이 반도체 종목들을 꾸준히 사들이고 있다는 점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티 안 나게 조금씩 조금씩 사들이고 있다는 거죠. 특히 외국인들은 냄새를 참 잘 맡는데요. 자, 외국인들이 반도체 업종에 지금 관심 가지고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저 또한 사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사월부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난 사월부터 반도체 관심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저도 실제로 반도체 업종의 여러 종목들 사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반도체는 내년까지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당장 주가 오를 걸 기대하고 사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 들고 가면은 좋은 성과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사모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반도체 이야기 한번 해봤고요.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